빛나는 아우라 디자인 삼성 갤럭시 북 이온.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삼성 갤럭시북 플렉스에 이어서 국내 제조사 최초 인텔 아테나 프로젝트 인증을 받은 삼성 갤럭시북 이온이 그것입니다. 짜잔 짠짠. 오, 삼성 갤럭시북 이온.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이번 제품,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인텔 아테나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상당히 엄격한 기준을 충족시켜야지만 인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번 제품이 그 인증을 통과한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얇고 슬림하고 가볍기까지 하면서도 성능까지 일정 부분 기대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노트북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갤럭시북 이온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삼성 갤럭시북 이온이 그것입니다. 일단 이번 제품은 세계 최초 Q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걸로 유명한데요. 그러다 보니 컬러 볼륨 100%에 이어 밝기가 최대 600니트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제품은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햇빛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동영상을 주로 감상하시는 분이라면 이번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는 솔직히 탐낼만 했습니다. 자, 그럼 디자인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이번 제품은 356.1mm, 228mm, 그리고 14.9mm로 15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음에도 상당히 얇고 슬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특히 69.7W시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되었음에도 이처럼 1.26kg으로 상당히 초경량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제품의 컬러는 아우라 컬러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 색이 다르게 보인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과 컬러는 뭐 개인 취향이라 사용자에 따라 다르게 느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힌지 부분에 블루 포인트를 준 것은 신의 한 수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자, 그럼 이번 갤럭시북 이온의 스펙은 어떨까요? 디스플레이는 13인치 모델과 15인치 모델 두 종류로 출시가 됐습니다. 모두 10세대 인텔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옵션에 따라서는 i5 모델과 i7 모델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10세대 인텔 프로세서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1초 미만의 즉각적인 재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픽카드는 UHD 그래픽스 그리고 외장형 그래픽카드로 나눠지는데요. 램은 8GB 모델과 그리고 16GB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추가 슬롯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할 경우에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스토리지는 NVMe SSD가 탑재가 됐는데요. 이 역시 추가 슬롯을 지원하고 있어 구매 후 본인이 원할 경우 저장 공간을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QLED 600니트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이번 갤럭시북 이온은 USB 3.0 타입 A 포트가 2개, 썬더볼트 3, USB 타입 C 포트가 하나, UFS 및 마이크로 SD 콤보 슬롯, 그리고 HDMI 포트 및 3.5mm 오디오 콤보 포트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 device와 연결해 사용하기에도 포트 구성은 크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썬더볼트 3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eGPU를 사용할 경우에는 고사양의 게임까지 구동이 가능했는데요. 갤럭시북 이온의 경우에는 eGPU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옵션만 잘 타협하면 배그는 물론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까지도 플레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배터리는 69.7Wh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됐는데요. 인텔 아테나 프로젝트 인증 기준인 all day 배터리 성능을 충족시켰습니다. 거기에 이어 터치패드를 사용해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배터리 충전이 급할 경우에는 선 없이도 이처럼 바로 무선 충전이 가능해진 거죠. 특히 이번 제품에서 눈에 들어오는 건 PC를 하나의 모바일 기기처럼 사용이 가능하도록 삼성 덱스 모드를 지원한다는 사실인데요. 갤럭시북 이온에 덱스 모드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을 연결할 경우 이처럼 노트북에서 스마트폰 환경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에 저장된 데이터는 물론 모바일 게임까지 이제 노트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해본 결과 스마트폰에서 하는 것과 비슷한 체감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15인치 대화면과 다양한 키버튼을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실제 노트북 게임처럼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키보드는 백라이트를 지원하는 Lattice 키보드가 탑재가 됐습니다. 키감은 그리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거기에 빠른 지문인식을 지원하고 있어 윈도우 Hello 기능 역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우측 Shift 키의 사이즈가 줄어든 건 아쉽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무선랜 역시 와이파이 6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초당 최대 300MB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인텔 아테나 프로젝트에서 강조하는 빠른 연결성 역시 충족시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사운드는 AKG에서 튜닝한 5W 스피커와 함께 앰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노트북임에도 최대 10W의 출력을 지원한다는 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실제 사운드를 감상해보면 확실히 동영상이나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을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갤럭시북 이온은 10세대 인텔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능 향상은 물론 빠른 재시작까지 가능했는데요. 까다롭다는 인텔 아테나 프로젝트 인증 노트북답게 노트북이지만은 마치 모바일 device처럼 쓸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덱스 모드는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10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된 이번 노트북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갤럭시북 플렉스, 갤럭시북 이온, 거기에다 내년 2분기에 출시가 될 갤럭시북 S의 경우에는 LTE까지 탑재가 된다고 하는데요. 출시와 동시에 갤럭시북 S 역시 말방구 실험실에서 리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맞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항상 재밌고 신기한 테크 얘기 말방구 실험실. 아직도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고? 그럼 옆에 있는 구독과 알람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